좋아. 아래. 아래. 막기. 막기. 아래. 아래. 막기. 막기. 몸통. 막기. 막기. 몸통. 몸통. 막기. 막기. 몸통. 몸통. 막기. 막기. 얼굴. 얼굴. 막기. 그렇지. 제가 에이. 자, 두 번 지르기. 그렇지. 두 번 지르기. 자, 태권 시작. 태권. 좋아. 두 번 지르기 태권 시작. 태권. 힘있게 세 번 지르기 태권도 시작. 태권도. 좋아. 세 번 지르기 태권도 시작. 태권도. 하나, 둘, 셋, 넷. 좋아. 주먹 어떻게 줘야 돼? 마음을 마음을 단련하여 단련하여 강인한 강인한 정신력과 용기를 길러
정신력과 용기를 길러
약한 자를 돕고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
약한 자를 돕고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
태권도를
태권도를 배웁니다.
배웁니다. 자, 왜? 좋아. 두 번 지르기 태권! 태권! 두 번 지르기 태권! 태권! 세 번 지르기 태권도! 태권도! 좋아, 지금 좋아. 네 번 지르기 정신통일!
정신통일!
다섯 번 지르기.